안녕하세요. 또 미러블럭 또 맞추잖아요. 또 사 단계예요. 이번에 드디어 사 단계 왔어요. 축하해요. 자, 사 단계는 또 뭐라고 했죠? 여기 이 층 맞추기예요. 근데 얘는 삼 단계는 그냥 사 단계는 삼, 삼 하면 그냥 이 층 맞추기예요. 근데 사 단, 미러블럭의 사 단계는 뒤집어 이 층 맞추기거든요. 잘 보세요. 여기 지금 얘가 있어요. 지금 이렇게 다 맞춰져 있죠? 그러면 다 맞춰져 있는데 이렇게 돌려보세요. 또 맞춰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여기 이렇게 일자로 맞춰지죠. 그러면 여기를 돌려보세요. 어딘가 맞춰져 있을 거예요. 그럼 여기 이렇게 맞춰져 있어요. 그럼 이제 공식을 쓸 거예요. 공식은 잘 보세요. 어, 하나가 없어졌어. 어떡해. 자, 괜찮아요. 여기 있어요. 얘를 이렇게 바라보세요. 아까 이렇게 있을 땐 바라보세요. 딱 바라보세요. 여기 있으면 딱 바라보세요. 잘 이렇게 이러면 되는데, 자, 이 삼 단계에 있는 걸 여기 있어요. 그럼 이렇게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얘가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하기가 어려워요. 자, 무조건 이렇게 있을 때는 옆을 보는 게 최선이에요. 자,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. 자, 하나를 맞췄으면 옆에도 봐야죠. 하나 있나 보면 또 있어요. 얘 있어. 일자로 있어요. 그러면 또 돌려보면 여기가 맞죠? 근데 안 맞아요. 그러면 한 번, 한 번 더 해야 해요. 이렇게 한 번 더 해야 해요. 왜냐면 그 이유는 한 번 돌렸는데 안 맞춰져 있으면 지금 안 맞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또 봐야죠. 근데 여기 이제 없어요. 탈락됐어요. 그럼 이제 또 찾아요. 근데 여기도 없네? 여기도 없네? 근데 잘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요. 여기 있나? 하고 생각하면 여기 이제 잘 보면 손으로 느끼면 나 있어요. 자, 이러면 이제 또 공식, 여기, 여기 공식, 여기 공식 잘 보세요. 자, 뭐라고 했죠? 돌리라고 했, 여기로 돌릴까요? 여기로 돌릴까요? 잘 맞아요. 여기로 돌리는 거예요. 자, 이거 뭐라고 했죠? 이러면 이제 또 맞춰져요. 여기 두 군데가 맞춰졌죠? 여기 두 군데가 맞춰졌어요. 자, 여기 맞춰야죠. 어, 어디 있지? 이거 맞춰야죠. 근데 왜 안 맞춰져지? 여기 이제 나중에 맞춰도 되는 구간이고, 여기 맞춰볼까요? 여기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럼 여긴 이렇게밖에 안 되죠. 근데 잘 보세요. 안 되죠? 이게 지금 안 되죠. 손가락으로 느끼면 지금 여기가 안 보여요. 이렇게 잘 안 되죠. 자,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
여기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러면 됩니다. 자, 이러고 한번 해보세요. 돌리면 이렇게 되죠. 그럼 이제 공식 알죠? 어디? 여기. 자, 이러면 이제 다 맞춰져요. 여기가 다 맞춰지는데 여기 이를 맞춰야 해. 근데 여기 있어요. 그럼 이렇게 맞춰져 있죠? 맞춰져 있는 구간이에요. 자, 이제 근데 아까 계속 왼손만 했어요. 이제 오른손도 해야죠. 오른손. 자, 오른손 잘 보세요. 자, 어디로? 여기, 여기. 맞습니다. 여기에요. 자, 이렇게 돌리고 잘, 여기, 여기가 아니라 여기입니다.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다 맞춰져요. 그럼 이제 사 단계가 끝난 거예요. 끝난 거예요. 자, 오 단계는 여기 십자가 뒤집어 세, 사, 여기 십자가 맞추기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